네, 계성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셨었었었나요? 계퀴즈의 진행을 맡게 된 최부장 최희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장 차장 소개 한번 할까요?
네, 저 안녕하세요. 저는 장차장 장원유입니다.
네, 벌써 이천이십일 년에 구월이 찾아왔습니다. 또 구월을 맞아 계성고등학교 선교부에서 새롭게 진행하게 된 프로가 계퀴즈잖아요. 또 너무 기대가 됩니다. 지금 또 지켜봐 주실 거잖아요?
네, 물론 이 기캐 퀴즈에서만큼은 저희가 또 유재석, 조셉 아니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장 차장. 아, 장 차장. 그럼 계퀴즈의 일 화 토크 주제는 뭡니까?
네, 이번 토크 주제는 바로 도움이라는 원동력입니다.
아, 도움이라. 아, 따뜻한 주제군요. 아, 이게 또 세상에서 삶에서 도움이라는 단어와 움직임이 없었더라면 또 어떠한 세상이 되었을지 궁금해질 때가 있어요, 그래.
네, 근데 그 전에 혹시 최 부장님 지금 먹고 싶은 음식 있으신가요?
아, 갑자기요? 아, 저는 또 먹고 싶은 음식이 또 날씨가 요즘 선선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포장마차에 파는 오뎅이랑 그 간장에다 양파를 좀 얹어가지고 좀 먹고 싶네요.
<laughs> 되게 디테일하시네요.
아, 좀 먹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나중에 저희 집 앞에 있는 맛있는 오뎅집 같이 한번 가실까요?
아, 너무 좋네요. 근데 갑자기 이거 왜 얘기하신 거죠?
아니 뭐 음식도 저에게 도움을 주니, 주니까 한번 여쭤봤어요. 나중에도 뭐 이렇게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오케이. 그럼 나중에 오뎅 먹으러 가는 걸로 하고, 그럼 이제 그 도움이라는 단어의 원동력을 일으키는 손길들을 찾아서 계퀴즈 시작해 볼까요? 네, 또 대단한 분을 모셨어요.
어, 혹시 누구신지 웬만히 대단해서 안 될 텐데요.
아, 또 와보면 압니다. 또 기다려보죠, 한번. 어, 저기 오시네요, 저기 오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또 이분들은 전 선교부 부장님과 선교 전 정교회장님 아니신가요?
맞습니다. 아, 또 선배님들 또 자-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아, 네. 저부터 할까요?
네, 먼저 하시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전에 학생회장 했고 지금은 일반 시민인 계성고등학교 삼 학년 박기현이라고 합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또 우윤식 선배님.
네, 네, 소개할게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 전 선교부 부장 우윤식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그럼 이제 선배님들, 이제 오늘 토크 주제가 도움이지 않습니까? 또 이제 선배님들께 도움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도움은 역시 저는 짐을 덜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짐을 덜어주는 것.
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이제 우리가 도움을 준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힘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니까 제가 이 한 몸 나서서 그 사람의 짐을 덜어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짐을 덜어주는 것이라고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아, 도움 너무 좋네요.
역시 전교회장님이 하셨던 분이시라고
말이 정말 너무
<laughs> 아니,
말이 네.
좋아요. 그리고 우윤식 선배님,
아닙니다.
네,
윤식 선배님께서는 도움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도움을 부메랑, 부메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 부메랑.
부메랑.
네, 왜냐하면 부메랑을 던지게 되면 결국은 자기에게 돌아오듯이 제가 남에게 도움을 준다면 그 도움이 어떤 형식으로든 저에게 되갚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아, 우윤식 선배님의 또 교과서적인 답변 잘 들었습니다.
아, 이거 많이 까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 기현 선배님, 선배님의 손이 누군가에게 힘이 된 경험 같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 있다면 또 어떤 계기로 그러셨을지 좀 궁금하네요.
아, 힘이 됐다고 하면 아무래도 고삼이니까 이게 공부나 학업 입시와 같은 걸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저희가 그 자소서 시즌이거든요.
네. 네. 네.
수시 시즌이고 원서 내고 이거를 이제 자소서를 쓰는데 저는 이전부터 몇 달 전부터 계속 자소서를 저는 혼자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렇죠. 네.
예, 하면서 많이 다른 선생님한테 도움도 받고 노하우도 받고 했는데 이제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으니까 저는 다른 학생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반에 뭐 이동호 학생이라든지 이상민 학생, 저 많은 학생들한테 자소서 쓴 노하우라든지 뭐 안, 뭐 부족한 부분 이런 거 잘 집어줘서 도움을 줬던 부분, 어, 기억이 있습니다.
아.
아, 되게 역시 전교회장 출신 멋진
아니,
포용력이 대단하십니다.
답변. <laughs> 네.
아, 네.
또 윤식 선배님은 또 어떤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일 학년 때 경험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일 학년 중간고사를 준비하던 시절 한 친구가 선교반장인 저에게 와서 시험을 준비할 때 떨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음.
이 친구가 저희, 저를 의지하기 때문에 이런 부탁을 했을 거라 생각했는데요.
음.
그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고 그 친구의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서 그 친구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주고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친구는 좋은 성적을 받았고요.
오,
아.
아, 박수 한번
역시.
또 기도의 힘!
칠까요? <laughs> 네.
네요.
기도의 힘. 누군가에게 또 의지하고 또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는 그 마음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좋네요.
음.
역시 다들 답변이 남다르신 것
<laughs>
아, 또 이제 달라요?
같은데. 네.
어.
아, 또 이제 고삼이시잖아요.
네.
또 이제 스무 살이 되면은 이제 열아홉 살의 그 고등학교의 안의 사회가 아닌 또 스무 살의 사회로 뛰어드실 텐데 멋지게 산다는 것이 또 무엇일까 한번 고민하게 됐던 적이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아, 이거 나부터인가요?
네, 먼저 해주세요.
네.
아, 편하게 하십시오.
<laughs> 겨우 저희가 두 살, 아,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런 질문을 한, 제가 대답을 드릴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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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저는, 음, 사회적 책임을 지며 산다는 것이 멋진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책임.
왜냐하면 이제 우리는 이, 어떻게 보면 이 사회에 살고 있고 우리는 절대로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모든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도-, 도움을 받고 있는데 우리가 커서 이제 자립을 하면서 아, 난 나 혼자 살겠다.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아, 그쵸.
네.
살아갈 수가.
우리가 내가 사회에 도움을 주고 또 사회에 도움을 받고 하니까 절대로 사회를 외면해서 안 되고 제가 베풀 것이 있다면 베풀고 마지막에 뭐 죽을 때 재산이라든지 이런, 어, 기쁨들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이 진짜 은혜로운 것이라고 생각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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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되었습니다.
아, 아멘, 아멘.
<laughs>
또 윤식 부장님, 전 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멋지게 산다는 것.
아, 앞에 이래 말씀하니까 부담이 되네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멋지게 산다는 것은 남에게 피해를 안 주고 사랑과 배려를 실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천, 사랑과 배려.
어, 저희 이번에 한낮 기도실 꾸민 게 사랑과 또 그거
아, 한나
음,
아닙니까?
기도시. 아, 거기 봤죠.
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아,
계속 할까요?
네네.
네, 그거
네, 되는 거죠.
<laughs> 네, 사랑과 배려.
사랑과 배려를 실천한다.
네, 사랑과 배려를 실천함으로써 타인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고 이를 통해 더 멋진 경험을 하거나 더 많은 가르침을 타인에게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 이제 선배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음.
또 멋지게 산다는 것이 자기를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베풀고 또 사랑을 위해서 실천하고 누군가의 타인을 위해서 또 살아간다는 그런 말들이 또 너무 멋진 것 같고, 또 요즘 시대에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그런데 또 이제 멋지게 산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 주시니까 너무 마음에 감동이 있습니다. 아, 또 이제 이렇게 끝낼 수가 없죠. 또 계퀴즈의 또 마지막 그 퀴즈 타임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계퀴즈 하면은 아멘으로 대답을 해주시면은 이제 그, 그 퀴즈가 시작됩니다.
아,
이제 자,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계퀴즈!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이제 키워드가 있다고 하는데 키워드 몇 개 있죠?
어, 우선 세 개로 한번 추려봤는데요. 사탐, 또 문과시니까 사탐과 종교, 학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떤 키워드로 고르실지.
와, 사탕?
사탐.
사탕으로 갈까요?
저랑 얘랑 따로 고르, 아, 같이, 같이 고르는 건가?
아, 상관없어요. 다른 거 고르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따로따로 푸셔도 되고 같이 푸셔도 되고.
먼저 고르- 선택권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아, 저 사탕 하겠습니다.
아,
아, 네.
<laughs> 네.
네.
그럼
사탕 문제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한국사 문제가 적혀 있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며칠 뒤 시월 구일 한글날, 아직 시월 구일이 지났죠? 근데 시월 구일, 아, 죄송합니다.
어, 아니죠. 시월 구일.
아, 날짜 개념이 없어서요.
<laughs> 시월 구일은 이제 오는 한글날이죠?
아, 며칠, 몇, 아, 몇 달, 한 달 뒤에 시월 구일 한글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네.
그중 현재의 한글이라는 이름은 어문, 반절, 각약을 등으로 불려오던 훈민정음을 천구백십 년도에 땡땡땡을 중심으로 한 국어 연구가들이 으뜸 가는 글, 하나밖에 없는 글이라는 뜻으로 지어서 쓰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국어 연구가들 중 중심이 되었던 땡땡땡은 누구일까요?
네, 조선어학회입니다. 아닌가요?
아,
어, 한 번
아,
다시 한번 생각을
더 기회를
아, 저,
드리겠습니다.
드리는 걸.
야, 야.
사람 이름인 걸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세 글자이고요.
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아, 야, 자, 잠시만. 야, 땡땡땡 다시 불러줘요. 조선어학회 아니야? <laughs> 네.
<laughs> 네, 자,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자, 그중 현재의 한글이라는 이름은 어문, 반절, 각약을 등으로 불려던 훈민정음을 천구백십 년도에 땡땡땡을 중심으로 한 국어 연구가들이 으뜸 가는 글, 하나밖에 없는 글이라는 뜻으로 진행이 되어서 쓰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국어 연구가들 중 중심이 되었던 땡땡땡은 누구일까?
아,
자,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네요.
아니, 나 작년까지 역사교육과 가려 했는데.
네, 여기서 못 맞추면은 이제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주시영 선생님 하겠습니다.
어!
오!
야,
아, 다행이다.
정답입니다.
<laughs> 아, 다행이다.
박수!
체면을 지켜냈습니다. <laughs> 이제 또 윤민 선배님 키워드 뭐 고르실래요?
윤식 선배님.
저는 학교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니, 아니, 잠깐 선교부장인데, 뭔 학교입니까?
아, 그럼 종교로 할까요?
아, 그렇죠.
아, 이걸 모르면 이제 선교부 부장을 할 자격이 없다. 이런.
어, 그럼 혹시
이미 자격이 없는데.
<laughs>
혹시 종교 관련 문제 제가 한번 내봐도 될까요?
그거는? 아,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럼 종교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계성고등학교는 많은 학생들이 아시다시피 기독교 미션스쿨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 학교는 천구백육 년, 천구백육 년도 어떤 선교사님이 만드셨죠?
애덤 스미스 선생님이.
네, 그분이 만드셨고요. <laughs> 계성고등학교를
저, 저
애덤 스미스.
세우신
아닌가요?
애덤
아,
애덤
스미스요?
잠시만요.
스미스?
잠시만요.
애덤 스미스 보이지 않는 손 아닌가요?
아, 잠시만요. 아담스 선교사라고.
네, 맞습니다.
아, 재밌네.
<laughs>
아니.
음,
간단한데 아담스 선교사님이 건립하셨죠? 아담스 선교사님이 세, 아담스, 아담스 선교사님의 한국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거 굉장히 목사님이 저희 종교 시간 때 많이 알려주시는 일인데
야, 아담스 선교사님의.
이거 모르세요?
이걸 모르신다고요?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저기요. 전 선교부 부장님, 이러시는 겁니까?
아담.
와, 이건 모르면.
아, 할말.
와, 이걸 모르면.
어, 힌트 드릴까요?
네, 네, 주제.
안.
안의와.
아, 네.
아,
아, 이렇게 힌트를 드려서.
<laughs> 다 드릴까요?
아, 그러면 이제 또 상품이 작게 저희가 준, 준비를 해봤는데, 그게, 어, 이제 뽑, 그 뽑기를 하셔야 돼요.
어,
오천 원짜리 기프티콘이 있고요.
아,
또 그리고 핫식스 있고, 귀마개 있고, 박카스가 있습니다.
음.
이제 저희가 좀 예산이 없어서 제
음.
<laughs>
사비로 산 거기
처음, 처음 하는
아, 네.
때문에 고삼
거라 가지고.
음, 아,
선배님들이시니까 이렇게 제가 어제 새벽에 갔다 왔답니다. 티엠아이지만 어쨌든
와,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까요?
어, 그,
어.
아, 이거 다 보이는데요?
니 뭐 먹고 싶어? 만약에.
나는 다 좋아하죠, 저는.
그래, 나는 그냥 딱 되어서 맨 처음에 되는 거 할게.
아, 네.
어, 이건데. 아, 저
아,
오, 박카스
바깥에, 네.
박카스.
그, 그럼,
먹고 힘내세요, 고삼 선배님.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맨 처음에 다 있는 걸로 할 건데, 섞어 주시.
네네. 아, 섞어서.
또 요구사항이 좀 많으시네요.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아,
불편하겠다. 아, 꼰대인가, 진짜.
아, 귀마개.
아,
또 공부할 때 또 귀마개 끼시고 그 열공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계퀴즈 촬영해주신 윤식 선배님과 기현 선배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일 회 주제가 도움이라는 원동력인 만큼 선배님들의 그 답변들을 통해서 계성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이 학생 그 선배님들의 답변이 도움이라는 원동력이 되어서 이제 우리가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제 장사장 마지막 말씀 하실래요?
저 혹시 마지막으로 개성고등학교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고삼 선배님들이시니까 혹시 일, 이 학년 후배들이나 아니면 동급생
어, 네네.
네.
어, 내신은 절대 절대 챙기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선배님은
일, 이 학년 후배들 열심히 학교 생활하기 바라고 삼 학년 친구들 삼 년 동안 달려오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아, 내가 너무 비인간적으로 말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계퀴즈의 최프 최부장.
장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